욥은 강한 믿음과 더불어 지혜를 가진 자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든 환경과 상황을 넘어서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그는 인내하고 승리하였습니다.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욥기서 19장 25절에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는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우린 이러한 신앙이 필요합니다. 욥과 마찬가지로 바울 사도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이 얘기는 모든 상황과 형편 가운데 너는 항상 주님을 기뻐하며 그분 안에 있음을 항상 즐거워하며 그의 말씀과 도를 즐기며 그분과 함께 나아갈 것이라 얘기합니다. 바울은 실라와 함께 빌립보를 방문했을 때 모함을 받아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억울한 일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였습니다. 한밤중에 그들은 차가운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참된 경배가 올려지니까 그 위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큰 지진이 나서 옥문과 그들의 묶었던 모든 족쇄가 바울과 실라뿐만 아니라 모든 죄수들이 다 그 족쇄에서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간수는 그가 죄수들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다는 그러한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자결하려 했지만 바울이 이것을 말리게 되고 이 간수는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초대하고 그의 온 가족을 소개하며 그 온 가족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회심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것을 계기를 통해서 빌립보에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과 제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름답게 올려드리는 이 귀한 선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아름답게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이러한 고통과 시련 가운데 신앙을 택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신앙의 기회를 얻게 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고통은 기회를 가져온다. 아멘. 모든 상황이 그렇진 않습니다만은 하나님께서는 역전하신 하나님, 모든 상황을 바꾸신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가 모함을 받아 감옥에 가게 됐지만 그것을 계기로 인해서 그들의 귀한 신앙의 아름다운 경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렸더니 그 선물을 받으신 하나님께서 그 지역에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을 그를 통해서 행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실 것은 때로 고통은 기회를 가져온다는 사실이며 고통 중에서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선택하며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고통 중에서 신앙을 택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욥은 축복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너무나 잘 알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었죠. 하지만 그는 그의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올바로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았습니다. 그는 그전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게 되었고 그전보다 그의 신앙은 더욱더 깊어졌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욥, 요셉, 모세 등 그들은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신실했기 때문에 참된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다윗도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셔서 정말 그에게 돌아오지 않을 것 같은 아버지의 재산인 양들을 치고 어쩌면 그 모든 재산이 그의 형들에게 가겠지만 불평하지 않고 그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셔서 큰 일을 행하셨고 다윗을 왕으로 또한 그의 모든 식솔들을 또한 그들의 후대들을 다 왕으로 세우셨다라고 성경은 얘기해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지키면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사랑하는 이가, 우리의 가족이 복을 받게 됩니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겁니다. 더 낮아지고 더 엎드려지고 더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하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용기를 낼 수 있, 용기를 가져야 하며 용기를 통해서 믿음의 도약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 한 걸음 떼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이 제자리에 머물러 있다 한다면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내가 이전에도 비전을 받지 못한다면 하나님 나에게 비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그 길 가운데 내가 믿음의 큰 걸음을 한번 뛰기를 원합니다. 그 걸음도 여러분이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그 걸음을 걷게 하시는 겁니다. 고통은 우리에게 배움과 만남을 가져줍니다. 여러분의 고통의 때 하나님 만나십시오. 고통은 여러분의 삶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는 고통 가운데 신앙을 선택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고통 가운데 우리가 증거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우리가 왜 고통 중에서 신앙을 택하냐면 이것은 하나님께 드릴 아름다운 믿음의 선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선물 우리에게 기회라는 놀라운 또한 하나님의 은총을 가져준다는 겁니다. 세 번째, 고통 중에 우리가 신앙을 택해야 될 이유는 뭐냐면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19를 생각하면 우리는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또한 신학자들이 또한 많은 목사님들이 인터넷상에서 이 코로나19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의견들을 내고 계시죠. 다 소개할 수 없겠습니다만은 공통적인 것 딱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고통이 될 수 있고 시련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도 코로나19 때문에 너무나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분들을 볼 때마다 제 마음도 참 아픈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변에도 많이 있으시겠죠. 우리 아이들이 배움의 터를 가지 못하는 것도 너무나도 안타깝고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우리가 좋은 모임들을 가질 수 없는 것도 참 안타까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때 우리 한번 기도하십시다. 또 하나님께 엎드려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보십시다. 우리가 왜 시련 가운데 하나님을 택해야 되는지, 왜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해야 되는지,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그에게는 하나님 놀라운 축복과 은총이 또한 저 천국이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용기 잃지 마시고 역행하는 신앙, 세상과 반대로 가는 신앙, 거꾸로 하는 기도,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모든 것을 신뢰함을 통해서 내가 믿음의 고백처럼 던져지는 기도와 찬송, 예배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는 어리석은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시련 가운데, 고통 가운데 주님을 더욱더 찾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에 눈길을 주거나 우리 스스로가 해결하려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 시간 기도합니다. 고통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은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신다는 것을 더욱더 우리가 깨달아 우리의 신앙의 참 증인이 된다는 것이고요. 또한 고통 가운데 우리가 신앙을 택하게 됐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인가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선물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우리에게 참된 기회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성경의 진리를 깨닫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세 번째, 무엇보다도 우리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주님, 이제 고통을 축복의 통로로 바꾸시는 주님을 만나기 원하오니 고통당하고 있는 자, 특히 우리 환우들에게 하나님 복을 내려주셔서 그들의 이러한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귀한 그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많은 어려운 일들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불안한 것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 가운데 더욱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든든히 붙잡음으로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충만 역사 교통 회복하심 은총이 오늘 다시 한번 욥의 신앙을 통하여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따르기를 원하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머리머리 위에 그들의 생업과 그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그리고 기도 제목들과 그 섬기는 이 교회 이 나라의 민족 우리 교단 위에 멀리 인도 땅과 미국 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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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축복하고 또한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좀 추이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마 7월 중순이 좀 지나면, 이제 좀 중순인데요. 7월 말 전에는 우리가 아마 이런 정부의 지침도 바뀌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8월 첫 주에 우리 같이 예배 드리고 그 이후부터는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모여 사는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가정 여러분 잘 지키시고요. 또한 여러분의 안전은 여러분 스스로 잘 지키시고 특히 우리 날씨가 많이 무더워지면서 우리 아버님들 어머님들 건강을 잘 지키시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동일한 축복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또 만나는 그날을 기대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